자, 오늘 저는 이 녀석과 함께 맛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십팔 밀리미터 좀 더 높은 바스켓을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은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관능이에요. 안녕하세요. 밀라노 남자 커피 프로 제이제이입니다. 어, 오늘은 좀 브이비아이피가 오는 날이에요. 뭐 쉽게 얘기하면은 기업 총수? <laughs> 이런 느낌? 어, 근데 뭐 한국에 있을 때는 저도 뭐 같은 경험이 있지만 사실 되게 막 준비하고 각 잡고 이래야 되는데, 어, 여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좀 여과 없이 여러분들에게 좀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또 제가 그래도 귀한 손님이 오시니까 커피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중간에 하이라이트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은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영상을 만듭니다. 네, 여러분, 기업 총수는 과연 어떤 커피를 마실까요? 네, 여러분은 지금 이탈리아 현지 커피 전문가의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따라오시죠. 자, 오늘 저는 이 녀석과 함께 맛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 제가 사용한 커피는요, 어, 나사레스 포뮬러라고 하는, 어, 브라질 커피예요. 그리고 이제 terroir가 까르보 데 미나스에서 이제 천백 미터에서 천사백오십 미터. 그리고 이제 팜, 농장이 파젠다 세르타오. 그리고 이제 생산자죠. 프로듀서가 나사렛 페레이라 with her family. 그리고 이제 이 커피 종이 옐로우 버번 종이고, 이제 프로세스는 이제 natural이에요. 뭐 natural, 세식, honey process, aero <laughs> 많죠. Aerobic process, 뭐 세미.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커피가 갖고 있는 아로마가 honey와 시리얼, 그리고 flavor가 이제 밀크 초콜릿이랑 이제 아몬드인데, 어, 오늘 세팅의 이 주안점은 뭐냐면은 정말 이 커피가 이 노트에 쓰여진 대로 이 발현이 되느냐, 사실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커피숍에 가면은 막 써있기는 막 휘황찬란해, 뭐 없는 게 없어요. 뭐 열대 과일부터 시작해서. 근데 실제로 특히나 에스프레소를 마셨을 때 그 맛이 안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커피를 이 세팅하는 주안점은 뭐냐면, 아, 제가 오늘 이 커피를 줄 건데 이 커피에선 이런 느낌이 나요 했을 때 사람들이 잉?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커피에서 그 맛이 나느냐. 예, 그래서 저는 그것에 주안점을 두고 세팅을 합니다. 네, 오늘 저는 이 이십육 밀리미터의 이 바스켓이 아니라 이십팔 밀리미터, 좀 더 높은 바스켓을 선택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에스프레소를 뭐 저희가 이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추출을 했을 때 어떤 양상으로 나오는지를 보고, 자, 그럼 제가 한번 동시에 커피를 같은 양을 추출을 하고 이 두 개를 같이 내려볼게요. 그랬을 때 어떤 좀 시각적으로 우리가 차이를 볼 수 있는지. 이제 온도 같은 경우도 저는 구십 도에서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도까지의 어떤 이 레인지 안에서 이 미각적인 테스트를 해보고, 그 중에서 지금, 근데 똑같은 커피라도 얘는 다른 날은 구십삼 도, 구십사 도에 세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결국에는 커피의 변화에 따라서 내가 이 변화를 주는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볼게요. 근데 육안으로 보기에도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올라와 있는데 얘는 더 아래로 내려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공간이 스페이스 확보가 더 되는 경우고요. 얘는, 어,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근접한 곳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이 공간과 이 공간의 차이가 보이시죠? 그죠? 네. 한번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은 온도와 같은 플로우에서 동시에 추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양이에요. 자, 오른쪽 게 먼저 추출이 시작이 됐죠. 그리고 당연히 이 공간이 더 많았던 커피가 좀 더 추출 시간이 늦게 출발했습니다. Pre-infusion이 더 길었다는 얘기예요. 좀 충분한 pre-infusion을 해주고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빠르게 통과를 하는, 예, 이것을 저희가 room extraction, 그러니까 이 공간을 통한 pre-infusion을 확보하는 뭐 이제 이런 표현을 쓰죠. 네, 어쨌든 저는 오늘 제가 사용하는 커피에서 어떤 게 더 적합한가가 중요한 거지 A라는 방법이 맞냐 B라는 방법이 맞냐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래도 브이아이피를 접대하기 위해서 세팅을 하는 과정을 잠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하나의 플로우로 가더라도, 예, 이것이 조금 더 유속이 많으냐, 빠르냐, 유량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뭐 다양한 플로우를 테스팅을 하고서 지금 칠 그램의 유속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당연히 디테일하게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어, 커피 프로 제이제이는 이 커피가 갖고 있는 뉘앙스를 최대한 발현하려고 이렇게 세팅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냥 보셔도 크레마 지속성 표면 느낌이 오른편에 있는 커피가 더 빨리 사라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관능이에요. 여러분, 오늘 영상 보셨죠? 기업 총수라고 뭐 금싸레기 바른 커피 마시는 거 아닙니다. 그냥 좀 괜찮은 커피를, 근데 중요한 건 누가 그 커피를 만들어 주느냐, 그게 중요하죠. 좋은 재료를 대충 만들어서 주느냐, 혹은 못 만드냐, 아니면은 잘 만들어 주느냐. 그러니까 커피 마실 때도 고압적인 자세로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조니, 커피 한 잔만 부탁해도 돼? 이거죠. 예, 매너 있게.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떻게 도움 되셨나요? 즐거우셨나요? 그렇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마지막으로 공유를 해주셔서 어, 여러분들 주변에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어, 보실 수 있게끔 네, 부탁드립니다. 최대한 빨리 제 채널을 어, 정상화 시켜서 여러분들과 라이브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 이탈리아의 전문가들을 직접 만나서 예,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buona giornata a tutti, ci vediamo, arrivederci. Ciao.